안녕하세요. 이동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남 고성군 삼산면 미룡리에 있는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저희 이동네 부동산 채널에 올 영상을 올렸던 매물인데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수목이 자라고 있었는데 현재는 이런 모습으로 변경되었고요. 면적이 백오십일 평에서 백육십팔 평으로 증가되었을 뿐만 아니라 가격도 보강토블록 자재비와 기름값 때문에 덤프트럭 흙 채우는 비용, 포클레인 작업 비용 인상 등으로 인해서 공사비가 너무 많이 드는 바람에 매매가가 인상이 되었어요. 그래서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보시다시피 개발행위 허가를 득하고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본토지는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산자원보호구역 내에 있는 지목이 임야이고요. 면적은 약 오백오십오 제곱미터, 백육십팔 평 정도 되겠습니다. 펜션이나 세컨하우스 한동 짓기에 딱 알맞은 토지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주변에 바다 조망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별장과 펜션들이 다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와 전기, 통신선, 상하수도관 등 기반시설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본 매물에서도 바다 조망이 잘 나오는데요. 어떻게 건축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보이는 바다 풍경이 달라지겠네요. 이쪽은 북동향의 바다 조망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남동향의 바다 조망이, 자, 이쪽은 이 층에서는 남서향의 바다 조망이 나오겠습니다.
본 매물에서 고성읍까지는 약 십이 킬로미터, 차량으로 십칠, 팔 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가까운 곳에 있는 면소재지까지는 약 이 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섬이 보리섬인데요. 사람만 건너다닐 수 있는 연륙교가 저렇게 있어서 연륙교를 넘어가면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길이의 야자 매트가 깔린 생태 탐방로가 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천천히 걸으면서 힐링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곳 미룡리는 갯바위 낚시 출조를 위한 낚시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자, 이 지점, 콘크리트 딱 꺾어진 이 지, 지점이, 어, 남동쪽 토지의 끝 경계 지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본 매물은 북동쪽으로 길게 오십 미터 정도 길게 뻗어 있습니다. 앞쪽 토지와의 고저차가 상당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옹벽은 보강토 블록으로 튼튼하게 쌓아 놓으셨고요. 토지의 토목공사는 이렇게 이 단으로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좁은 부분은 텃밭이나 주차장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저 위쪽에 넓은 곳에, 어, 본 건물을 앉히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는 뭐 텐트를 칠 수도 있겠네요. 자, 이 넓은 부분에 주택이나 펜션 건물을 앉히면 될 것 같습니다. 지대가 높은 곳이라 바다 조망이 너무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어, 토지 주변에 이렇게 굵은 소나무 숲이 있어서 바다 조망과 함께 어우러져서 멋진 풍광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숲 색공과 바다 조망이 나오는 토지 매물이 되겠네요. 저 아래쪽 지면까지 상당히 고저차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토지 전체를 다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경남 고성군 삼산면 미룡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바다 조망이 좋고 주변 환경도 깨끗하고 기초토목공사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대체산림 조성비도 납부를 했고 기반시설도 다 갖춰져 있어서 손쉽게 건축허가 받아서 펜션이나 세컨하우스를 건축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매도가와 공부상 내용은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